자, flex를 이용한 레이아웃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연습을 해볼 건데, 자, 그러면 작업 영부터 작업 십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header와 footer를 flex item으로 만들고 세로 방향으로 배열을 해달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header라는 태그가 있고 그 다음에 footer라는 태그가 있는데, 자, 요런 걸 뭐라고 하냐면 semantic 태그라고 합니다. 뭐 어떤 태그? semantic 태그라고 하는데, 어, 영어로 하자면 여기다가 제가 semantic 태그 이렇게 어, 검색을 해볼게요. 어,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네요. semantic이라는 거는 semantic 태그다. 어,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어, semantic 태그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긴 합니다. 어, 자, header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footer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 중에 섹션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뭐 aside, 뭐 이런 식으로 semantic 태그가 존, 존재한다. 어, 그러면 이제 뭐 semantic 태그는 나중에 이제 구조를 잡으면서 천천히 이제 어, 배워갈 건데, 왜 이걸 이제 쓰냐? 나중에 여러분들이 메뉴를 만든다거나, 그 다음에 footer라는 거는 뭘 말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홈페이지 웹사이트 들어가 보면 여러분들 보통 이제 footer 같은 경우 잘 안 보긴 하지만 어, 웹사이트의 최하단에 있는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footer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위에 메뉴 요 부분 있죠? 어, 여기, 여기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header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드를 그냥 무작정 막 div만으로 이용해가지고 짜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semantic 태그를 이용해서 코드를 짜줘야지만 그게 이제 웹 표준에 어, 굉장히 가까운 코드 작성법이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일단 header하고 footer를 사용한다라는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얘가 애초에 세로, 세로 배열이에요. 왜? header하고 footer는 display block이거든요. 그러니까 display block이기 때문에 애초에 지금 header하고 footer가 이런 식으로 세로 배열로 나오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flex로 만든 다음에, 즉 flex container로 만든 다음에 header하고 footer를 뭐 해라? 다시 세로 배열로 만들어 달래요. 그러면 지금 컨테이너한테 뭘 줘야 되는 거예요? 자, 얘가 디스플레이 뭐가 돼야 된다? flex가 돼야 된다. 자, 그러면 flex가 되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했죠? 자, 얘, 얘가 애초에 display block이기 때문에 세로 배열이었지만 배열이 어떻게 바뀐다 했어요? flex direction이 기본적으로 row이기 때문에 가로 배열로 바- 변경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가로 배열로 변경되고 너, 너비가 어떻게 된다 했죠? row인 경우에는 최소로 축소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너비가 최소로 줄어들었죠. 자, 높이는 지금 어때요? 자, 사실상 컨테이너한테 높이 있다 없다? 없죠. 자, 그런데 얘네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텍스트가 가지고 있는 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원래는 부모의 높이를 header하고 footer가 물려받는데 지금 얘는 높이가 없잖아요. 그죠? 음.
자, 여튼간에 자, 근데 얘네들을 다시 어떻게 만들어 달래요? 세로 배열로 바꾸려면 여러분들이 방향을 뭘로 바꿔라? column으로 바꿔줘야 된다. 음. 자, 이런 식으로 바꾸게 되면 여러분들이 얘네들을 다시 세로 배열로. 자, column일 때는 높이를 받아오는 게 아니라 부모의 너비를 그대로 받아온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높이가 최소 축소인데, 근데 높이가 최소 축소지만 나오는 이유는 텍스트가 가지고 있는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니 강사님, header하고 footer가 애초에 display block인데 그냥 세로 배열로 냅두지 왜 굳이 얘네들을 flex container로 만든 다음에 flex item 요 녀석들을 다시 세로 배열로 만듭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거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flex direction column으로 만들었을 때 이네, 얘네들을 flex item으로서 사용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런 식으로 작업하라고 여러분들한테 요청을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요청을 드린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flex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요 문제를 풀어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다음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겠죠. 자, footer 안에 텍스트를 가운데로 정렬해달라. 자, 물론 여러분들의 footer 안에 있는 텍스트는 얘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footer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는 몇 개예요? 몇 개죠? 하나입니다. 어. 자, 이 SBS 아카데미라는 거는 누구 글, 누구 글자예요? A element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죠. 그렇게 되면 footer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는 A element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물론 여기다가 text align을 줘가지고 센터로 보낼 수 있겠죠. 그죠? 어. 근데 이걸 하지 않고 우리는 뭐하라? 얘를 가운데로 정렬해달라. 그러면 가운데로 정렬하려면 이 footer가 뭐가 돼야 되냐면 flex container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flex container가 되면 얘한테 디스플레이 뭘 준다? flex를 주면 되겠죠. 음. 자, 참고로 flex가 되면 이 녀석이 가운데로 정렬이 된다, 안 된다? 정렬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flex item이 된 녀석들은 어, 더 이상 글자화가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뭐, 글자화가 아니라는 건 뭐냐면 얘가 inline 속성이긴 맞아요. A element가 inline이긴, inline이긴 한데 근데 inline이지만 정확하게 말하자면 flex item이란 말이에요. 왜? footer가 지금 flex container가 됐기 때문에 A element는 flex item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부모가 flex container면 text align을 통해서 정렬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text align을 통해서 정렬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footer가 가지고 있는 flex item은 A죠. 그죠? 어, 그죠? A잖아요. 그러면 이 녀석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운데로 정렬을 못 하잖아요. text align 통해서. 근데 정렬하는 방법이 있죠. 뭘? 바로 그때 쓰는 게 justify content. 자, 이걸 센터로 주게 되면 justify content는 수평 정렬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수평 정렬이기 때문에 이 텍스트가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어, 수평 정렬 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힌트 보면 잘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중단 부분을 마크업 해달래요. 그러니까 중단 부분을 마크업 해달라는 거는 뭐냐면 저는 그냥 작업 삼에 있는 코드를 가져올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달래요. 자, 그러면 지금 섹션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섹션 안에는 뭐 nav, main, aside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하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저는 그냥 여기다가 집어넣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코드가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메뉴 레이아웃을 잡을 때 제일 상단 부분을 뭐로 만드냐면 header로 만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단 부분을 보통 섹션으로 많이 만듭니다. 또는 이제 메인 안에 이제 섹션을 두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메인 안에 섹션을 두는 편이다. 자, 지금은 뭐 섹션 안에 메인을 뒀는데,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바닥 부분은 footer로 감싸는 편입니다. 음. 자, 이게 이제 레이아웃, 웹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마크업을 할 때 요게 제일 기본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머리는 header, 중간은 뭐 메인 또는 섹션, 그 다음 바닥은 footer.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섹션이라는 게 있죠. 중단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nav라는 게 있고 뭐 메인이라는 게 있고 aside라는 거는 뭐 사이드에 있는 이제 그런 메뉴를 만들 때 이제 사용하는 녀석인데, 자, 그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요것도 가져왔기 때문에 요거에 맞는 어, 씨에스에스도 마찬가지로 같이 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단 중단 부분은 마크업이 됐네요. 어, 마크업이 됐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단 부분의 세 부분을 세로가 아닌 가로로 배열해달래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얘네들도 디스플레이가 block이란 말이에요. nav, main, aside도 다 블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로 배열인데 그거를 배열을 어떻게 만들어 달래요? 가로 배열로 해달래요. 그러면 가로 배열로 만들려면 누구한테 display flex를 줘야 된다? 바로 컨텐츠한테. 어. 자, 컨텐츠한테 여러분들이 flex를 줘야지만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가로 배열이 되겠죠. 자, 가로 배열이 되면서 또 어떻게 된다? 너비가 최소로 축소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축소됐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지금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줬죠. 그죠? 그러면 지금 여기는 flex가 되어 있고 얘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 녀석은 왜 준 거예요? 우리가 컨테이너를 flex로 만들어줘야지만 푸, header하고 footer, 그죠? 어, 마찬가지 섹션까지 걔네들을 뭐 할 수 있다? flex item으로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flex direction은 뭐예요? 얘를 줘야지만 얘네가 뭐가 되기 때문에 flex item이 세로 정렬이 되기 때문에 이걸 준 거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왜 준 거예요?
컨테이너를 위한 게 아니라 컨텐츠를 컨, flex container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준 거잖아요. 그래야지만 얘가 품고 있는 nav main aside가 뭐가 된다? flex item이 되면서 가로 배열로 변경이 되는 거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으면 작업 삼이 완료가 됐고, 된 거고, 자, 양쪽 sidebar가 남는 공간을 일 대일 비율로 나눠 가지게 해달래요. 그러면 양쪽 sidebar가 남는 공간이라는 건 뭐예요? 자, 얘하고 얘가 일 대일 비율이 돼야 된대요. 그러면 일 대일 비율이라는 거는 자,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작업 사를 보겠습니다. 자, 작업 사를 보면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한 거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한 건데 일 대일 비율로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이 얘네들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flex grow가 뭐 이런 식으로 어, 걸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그죠? 그러면 flex grow를 여러분들이 주려면 flex grow라는 건 뭐예요? 성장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성장성이라는 거는 얘네가 공간이 남아 돌 때 그 공간을 얘하고 얘한테 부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근데 flex grow 같은 경우는 누구한테 주는 속성이에요? flex container한테 주는 속성이에요? 아이템한테 주는 속성이에요? flex item한테 주는 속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flex grow라는 걸 누구한테 줘야 된다? 자, 컨텐츠가 flex container가 됐기 때문에 누구? nav main aside한테 뭘 주면 된다? 여기다가 flex grow를 일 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주면 되는데, 그러면 맞춰보세요. 얘가 정말로 너비가 일 대일 비율인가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간이 지금 얘를, 얘가 일만큼 가져가고 얘도 공간에서 일만큼 가져가는 거지 일 대일 비율이 아니죠. 왜? 이 메뉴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 크기하고 추가적인 내용이 가지고 있는 텍스트의 너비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과 이 녀석의 너비를 일 대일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이 공간에 어, 남은 공간에서 일만큼 가져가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남은 공간에서 일만큼 가져간다. 너비가 일 대일 비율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했죠? 그 다음에 왼쪽 sidebar의 너비를 다시 뭐 해달래요? 백오십 픽셀. 오른쪽 sidebar의 너비를 백이십 픽셀. 그러면 나머지 여백을 얘가 차지하게 해달래요. 그러면 지금 뭐예요? 백오십과 백이십으로 만들어줘야겠죠? 다시 너비를 자, 백오십 픽셀. 그 다음에 너비를 뭐 해달래요? 자, 백이십 픽셀 해달래요. 그 다음에 남은 공간을 누가 차지하게 해달라? 이 메인 내용이 차지하게 해달라 했으니까 얘한테 뭘 주면 된다? flex grow를 일 주게 되면 얘가 그 공간을 쫙 넓게 가져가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여기까지 작업을 했으면 이제 완료가 된 건데, 자, 그러면 지금 뭐 해야 돼요? 이제 컨테이너의 높이가 백 브이에이치 이상이 되게 해달래요. 그러면 컨테이너의 높이라는 건 요, 요 녀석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요 녀석. 그죠? 얘를 말하는 거라요. 요. 자, 그러면 이 녀석한테 제가 뭘 줄 거냐면 Border를 한번 줘볼게요. 십 픽셀 solid blue라 해볼게요. Blue. 음. Blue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컨테이너의 높이를 백 브이에이치라 하게 되면 당연히 늘어나겠죠. 그죠? 늘어나겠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 백 브이에이치를 지금 어쨌든 줬는데 줬단 말이에요. 근데 요 녀석의 내용이, 이 메인의 내용이 늘어났대요. 그러니까 메인의 내용이 만약에 많아졌대요. 어, 뭐야, 여기다 주면 안 되죠? 어, 제가 잘못 주고 있었네요. 여기가 아니고 단계가 오가 아니죠. 자, 얘죠, 얘. 작업 영. 자, 여기다가 뭘 준다? 요 녀석이죠. Height를 백 브이에이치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order를 칠해볼 거예요. 자, blue라 칠하고요. 그 다음에 메인 내용에 강사가 좀 내용을 많이 집어넣어 볼게요. 자, 백을 집어넣었어요. 자, 백 개를 집어넣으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세요. 자, 지금 요 파란색이 컨테이너의 높이란 말이에요. 그죠? 컨테이너의 높이인데 지금 제가 이 메인 내용을 내용을 좀 많이 줬죠? 자, 지금 보시면, 자, 잘린 거 보이시나요? 자, 왜 잘렸을까요? 자, 지금 우리가 높이를 뭘로 줬죠? 백 브이에이치 줬죠. 자, 백 브이에이치는 뭐예요? 화면의 높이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화면의 높이를 말하는 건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 height를 그냥 백 브이에이치로 잡게 되면 얘는 그냥 고정 높이에요. 그러니까 고정 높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메인에 있는 내용이 넘쳐난다? 그러면 이 녀석을 뚫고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즉 이렇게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컨테이너의 높이는 백 브이에이치로 우리가 한정 지어놨는데 화면의 높이를 지금 이제 화면의 높이만큼 이런 식으로 공간을 한정 지어놨는데 메인의 내용이 많아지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공간을 그냥 넘쳐버린 거예요. 그러면 공간을 넘쳐버렸기 때문에 지금 얘가 넘쳐서 여기가 잘려버린 거죠. 근데 잘리면 안, 잘리면 안 되고 얘도 어떻게 돼야 돼요? 유연하게 얘가 늘어나는 만, 늘어나는 것만큼 이 녀석도 자연스럽게 그 높이를 가지게끔 만들어줘야죠. 그죠? 그렇게 할 때, 할 때 필요한 게 바로 뭐냐면 여기다가 min을 주는 거예요. 자, min을 주게 되면 min이라는 건 뭐예요? 최소 높이죠. 그러면 최소 높이라는 거는 얘가 일단 백 브이에이치를 최소 높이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최소 높이로 백 브이에이치를 가져가고 그 안에 요소가 많아진다? 그러면 그 많아진 만큼 높이가 유연하게 같이 늘어납니다. 보이시나요? 그러면 여러분 뭐가 좋은 걸까요? 그냥 height가 좋은 거예요? 아니면 min height가 좋은 거예요? Min height가 훨씬 좋은 겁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정으로 잡아야 된다. 해당 높이가 변경될 일이 없고 고정으로 높이를 자, 잡아야 된다 하면 그냥 height를 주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가 코드를, 코드를 쓰다 보니까 어, 요소가 막 늘어나요. 내용물이 많아져요. 그러면 내용물이 많아지면 여기서 중간에 잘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늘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유연하게. 그럴 때는 뭘 쓰는 게 좋다? min height를 쓰는 게 훨씬 더 좋은 겁니다. 어. 그래서 문제가 min height를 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무작정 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 min height를 줘야지만 요 내용물이 늘어났을 때 얘도 그 컨테이너의 높이도 같이 어, 늘어나는 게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음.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작업 육까지 완료했죠? 자, 그러면 지금 뭐 해야 돼요? 작업 칠. 중단 부분의 높이가 header와 footer가 사용한 나머지를 사용하게끔 해달래요. 자, 지금 lorem 썼는데 lorem 다시 지울게요. 그러면 얘가 높이가 원래 요만큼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백 브이에이치 이렇게 나오죠. 최소 높이. 그러면 header하고 얘가 쓰, 사용하고 난 나머지를 얘가 사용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미 어차피 얘하고 얘는 높이가 있잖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주면 되는 거예요? 바로 컨텐츠한테 뭘 주면 된다? flex grow를 일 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맞춰보세요. 이 녀석과 지금 이 display flex하고 flex grow 일은 서로 상관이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상관이 없죠. 왜? 이 녀석은 왜 만드는 거죠? 컨텐츠가 품고 있는 그 자식들 nav, main, aside를 flex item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준 거잖아요. 그죠? 왜냐면 얘네들이 원래는 세로 배열이었는데 가로 배열로 만들려면 이 녀석한테 display flex를 줘야지만 얘네들이 각각 flex item이 되면서 뭐가 된다? 가로 배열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로 배열로 만들기 위해서 이 컨텐츠를 우리가 display flex, flex container로 만든 거죠. 그 다음에 flex grow는 뭐예요? 얘는 컨텐츠가 flex item이죠. 왜? 컨테이너가 지금 display flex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flex container란 말이에요. 그러면 컨텐츠는 flex container의 지금 자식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flex item한테 줄 수 있는 속성 중에 바로 flex grow라는 게 있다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grow 일 성장성이기 때문에 컨텐츠가 지금 레이아웃 배우기, 즉 footer header하고 footer가 사용한 나머지 높이를 얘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게 되면 뭐가 좋냐면 나중에 웹사이트 만들 때 이 footer를 맨 밑에다가 고정시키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footer를 맨 밑에다가 고정시키고 보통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 방법을 많이 쓴다. 어, 사용할 어, 사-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작업 칠까지 완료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 박스에 텍스트를 길게 넣고 화면의 너비를 줄여서 양쪽 사이드 박스의 너비가 언제 달라지는지 확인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자, 마찬가지로 메인 내용을 아- 지우고 lorem을 조금 많이 써볼게요. 자, 내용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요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왜 그렇죠?
자, flex는 기본적으로 압축되는 성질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nowrap이에요. 그러니까 flex wrap이 nowrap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텍스트가 많아져도 얘네가 압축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압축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 생각을 해봅시다. 자, 압축이 되면 돼요, 안 돼요? 이 메뉴라든지 추가적인 내용이라든지 얘네들은 압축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용이 많아지니까 지금 얘네들이 압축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죠. 자, 이렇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 메뉴 아무리 열심히 작성해봤자 그 메뉴 다 짜부되겠죠. 추가적인 내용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쨌든 확인을 해봤는데 화면의 너비가 줄어들어도 양쪽 사이드바의 너비가 줄어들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뭐다? 수축성을 의미하는 게 바로 뭐예요? Flex shrink죠. Flex shrink의 기본값은 일이기 때문에 영을 줘야죠. 영을 줘야지만 이 메뉴하고 aside, 즉 메, nav하고 aside가 버티는 거죠. 어. 내용이 아무리 많아져도 얘하고 얘는 고정 픽셀을 지금 가지게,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화면을 줄여도 어때요? 이 녀석은 뭐 내용이 줄어들어도 이렇게 모양새가 바뀌어도 얘네들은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Flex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압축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내용물이 많아지면 기타 다른 요소들이 어, 화면 너비가 줄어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너비 또는 높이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flex shrink를 통해서 버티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shrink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완성을 했으면 뭐 메뉴 넣는 거 뭐 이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드신 분들은 굉장히 어, 잘하신 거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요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같이 만들어 봤어요. 됐습니다.